우선 윤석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헌법재판 조서와 중앙지보 조서가 책 한 권 정도 분량이다. 음. 증언 거부하겠다 라고 하면서 어우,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다 나왔기 때문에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기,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증언을 일관해요. 근데 우리 윤석열 참지 않습니다. 참지 않아요.
또 입 열었죠. <laughs>
입을 근질근질 해가지고 안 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윤석열. 근데 저는 윤석열에게 고마워요.
아이고.
왜 고맙, 고맙냐면 여러분들 직위원 재판부에서도 윤석열이 입을 열기 시작함으로써 이 곽종근 사령관이 증인으로 나왔었잖아요. 그때 무슨 얘기했습니까?
그렇죠.
내가 시월 일일 당시에 계란말이도 만들어주고 베이컨도 구워주고 한남동 고깃집에서 맛있는 김치도 가지고 왔다.
음.
그리고 폭탄주를 수십 잔을 마셨다. 그런데 무슨 시국 이야기를 하냐. 술 마셔야 되는데. 곽종근 사령관이 열받은 거야.
어, 맞네, 맞네.
빡 돌았어요. 그래서 원래는 곽종근 사령관이 그 뒤에 있는 증언을 안 했어.
처음 나온 진술이 있죠.
일부 정치인과 한동훈을 체포해 오라고 그랬다. 총을 쏴서 죽이라고 했다. 이거 증언 안 했습니다. 이거 누가 증언하게 만들었냐? 바로 윤석열입니다. 박수!
어머, 이거 박수 쳐야 되는 거야?
박수! 윤석열 잘했습니다.
<laughs>
윤석열 입 열게 만들어야 돼요.
아, 와, 그러니까 잠깐만.
오늘도
오늘 윤석열이 나와서 거부권 쓴다 그랬는데, 이 새끼 이거 입이 쉬, 입이 참지 못해, 성격상.
그렇죠. 어, 참지를 못해요.
어? 거 내가 시작하면은 갑자기 폭탄들이 쏟아진다.
그렇죠.
오늘, 오늘, 오늘도.
오늘도 무슨 얘기를 하냐?
음.
아니, 검사입니다. 총리께서 계엄 선포 직후에 얘기를 다 나와서 음. 피고인에게 야, 행사 너 가라 라고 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윤석열이 한덕수에게 야, 너 행사 대신 가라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치, 대신 가라.
윤석열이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아, 국내 행사?
<laughs> 입 열었어, 입 열었어.
아, 그 국제 행사? 어떤 거를 말씀하시는지 특검에. 아니, 그냥 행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뭐라 그래? 아니, 그 참고로 말씀드리겠다. 증언은 거부해요, 여러분들. 참고로 말씀드리겠다. 계엄 직전에 십일월 달에 내가 남미, 페루, 브라질, 에이펙하고 지이십 갔었다. 이 다자회의를 하는데 가니까 아니 뭐 조금 뭐 그 뭐 원조해달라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뭐 포퓰리즘적 하는 그 좌파 정부들이 정상들이 많이 왔어. 나 그것 때문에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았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것 때문에 지이십 APEC 한덕수한테 가라고 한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왜?
어머, 이건 또 뭔 미친 소리래?
좌파 정권들, 그러니까 다른 나라를 얘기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자기.
다른 나라에 좌파 정권이 있는데 거기 본인이 갔을 때 너무 이렇게 힘들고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회의를 한덕수를 보낸다는 거예요. 본인이 안 가고.
야, 야, 나는 여기서 충격이 지금 몇 개가 쏟아진 거야, 지금? 와, 나 망치 때려 맞은 것 같은데.
아니 이거를 아무도 기사를 안 써.
야, 첫 번째.
아, 그럼요.
하나, 하나씩 짚어봐요. 잠깐만. 하나씩 짚어봐요. 첫 번째. 다른 나라에 가면 호구처럼 삥을 뜯긴다는 거 아니야, 지금?
뭐 그렇게도 볼 수 있겠죠.
어, 다른 나라 정상들이 나한테만 와가지고 자꾸 돈 달라고 원조해달라고 그러잖아. 그거 하나랑. 그리고 다른 나라를 칭할 때 보통 예의상 좌파 우파 정권 이런 말 안 쓰거든요. <laughs> 정신 나간 거지.
그렇죠. <laughs> 정신 나간 놈이죠.
누가, 누가 다른 나라를 두고서 아, 그 거기 자국의 총리 대통령 그러지.
<laughs> 어.
그 좌파 정권의 수장들이라 뭐 이런 표현 안 쓰거든. 그리고 APEC G 이십 이런 거를 계엄하고 한덕수를 보낼라 그랬다고?
그렇죠.
와, 진짜 나라를 그냥 반 접어 먹으려 그랬구만.
여러분들, 근데 이 윤석열의 이상한 이야기에 속으면 안 됩니다. 이전에 저희가 이걸 어떻게 해석해 드렸냐면, 계엄 국무회의 중에 윤석열이 이제 막 배부해줬단 말이에요.
음.
어, 최상목이 너는 뭐 예비비 등 하시고요. 송미령 너는 이 물가 안정 관리하세요.
음, 음.
그리고 한덕수 너는 나 대신 행사 뛰세요. 이, 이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석했었냐면, 윤석열이 원래 계엄을 경고성 계엄이다, 일회성 계엄이다, 당장에 안 하려고 했었다라고 계속 주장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행사를 본인 대신 가라는 것은 본인이 할 일이, 무언가 할 일이 있기 때문에 행사를 줬다 그랬어. 한덕수가 그랬거든요. 그런 거를 고려해보면 이거는 계엄을 당일로만 끝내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계속 원래 유지를 하려고 했었던 거죠. 근데 이러한 주장이 계속 나오니까 갑자기 에이펙이라든지 지이십 얘기를 하면서 거기에 그 지이십 포함도 안 되는 것들이 이 좌파 정부들 와가지고 원조해달라 그런다.
아. 음.
난 그래서 진절머리 나, 진절머리는 제가 그냥 쓴 겁니다. 진절머리 난다. 나 못 가겠다. 한덕수, 음, 네가 가. 오늘 이렇게 증언을 한 겁니다.
<laughs> 또, 또 자기가 또 입녀니까 그동안 자기는 경고성 일회용 계엄이라 그랬는데 <laughs> 입 열은 거 들어보니까 일회용이 아니네. <laughs>
그렇죠. 윤석열의 Oh my mistake.
야, 앞으로 윤석열 피고인은 마이크 두 대씩 갖다 줘.
<laughs> 어, 여러분들, 그 윤석열을 미워하되 윤석열의 말은 미워하지 마십시오.
<laughs> 어.
윤석열이 진술할 때마다 말도 안 되는 증언이 터져 나옵니다. <laughs> 예.
근데 원래는 윤석열 이제 두고 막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와요. 왜 불출석한다 했다 갑자기 오후 네 시쯤 돼서 출석하는 거예요. 강제 구인 때문에 출석했다라는 게 있고, 나와서 한덕수가 그래도 나를 설득하려고 했어. 막 그러면서 한덕수를 도와주기 위해서. 왜냐면 지금 모든 국무위원들이 한덕수가 계엄 반대하는 거 못 봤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위기에 갇힌 한덕수를 구하러 나온 거냐. 지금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오히려 윤석열 씨가 위기로 빠뜨리고 있네. <laughs>
뭐 스스로 자살골을 놓고 있는 형상이고, 그리고 윤석열이 계속 이 진술을 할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뭐 국무위원이라든지 한덕수라든지 이런 사람들의 반대하는 그런 분위기는 있었다.
응. 음. 음.
근데 반대라는 말은 꺼내지 않았었다라고 얘기하고, 국무회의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한덕수가 그 요건을 맞춰준다라고 계속 설명을 했잖아요. 음, 아니다. 국무위원 필요한 건 나도 알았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예요? 대호가 방금 전에 말한 그 십삼 초 동안 들어가가지고 이 한덕수가 이 설득을 하고 이 막 전화 이렇게 표시하고 윤석열이 그런단 말이에요. 이건 뭐냐? 국무위원을 이 부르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명확했다는 거야. 한덕수가 들어갔다 나와가지고 그런 것들 전체적으로 파악을 했을 때 한덕수가 빠져나갈 구멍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네. 아, 나 이제 이해가 간 게 나는 오늘 이상민이 십삼 초 들어갔다 왔다 기억한 거야, 내가 모르고. 근데 한덕수가 씨씨티비를 보니까 계엄 반대했다 그러더니 십삼 초 만에 무슨 반대를 하고 와. 들어갔다 나오는데 걸린 시간이 십삼 초인데.
아, 맞다. 제가 그 십, 십삼, 십삼 초는 약간 헷갈려.
그러면 이게 맞는 거죠?
십삼 초는 아니고 그냥 들어갔다 나온 거다. 어, 십삼 초는 좀 다른 얘기네요.
음.
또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요?
예, 하여튼간.
이거 정확하게 이따가 나중에 수정해 주세요.
아, 하여튼간 이제 들어갔다가 금방 나왔다.
어. 금방 나왔다.
금방 나왔는데 그때 뭐, 뭐 반대 뭐 어찌고 저찌고 이야기하고 뭐 계엄 요건이나 이런 것들은 윤석열 다 알았다고 하는데 결과적으로는 장관들에게 전화를 했다.
음.
강의구 부속실장이라든지 김정환 수행실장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음.
그러니까 한덕수가 빠져나갈 구멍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도와주려고 나왔나?
도와주려고 우선 나온 것들이 좀 보이고, 그리고 제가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왜 내 주변에는 윤석열 지지자가 맨날 앉는지 모르겠어요.
아, 오늘도.
나랑 친해 보이나? 아니 물론 나한테 뭘 위해는 가지 않았지만 음. 윤석열이 재판 끝나고 나가고는 이런 상황이었어요.
음, 음.
갑자기 머뭇머뭇 이렇게 막 머뭇머뭇 갑자기 팍 일어나는 거야. 이렇게 팍 일어나.
어.
갑자기 뭐라고 외치는 줄 알아요?
뭐라고 했죠?
대통령님 감사합니다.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이러는 거야.
또, 또.
또 또 또.
오, 야, 잠깐만. 오늘 이징한 판사잖아.
아, 바로 퇴정하세요 해서 바로 퇴정당했습니다.
끝날 때 했죠.
아, 끝날 때 했죠. 윤석열이 어차피 마지막이었고 그 윤석열 나가면 이미 재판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지자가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그걸 외치더라고요.
눈치 보면서 했구만. 아이.
눈치 보면서 했죠. 에휴.
그러니까 뭐라 하게 애매하게 하잖아, 이제 또.
아, 그러니까
아, 근데 내가 이거 왜 그런 줄 아세요?
어, 왜 그럽니까?
이거 왜 문제냐면 내가 지난번에 김용현 재판 들어갔을 때 경위들 있잖아요. 정장 입고 방청객이랑 이렇게 관리하잖아요.
음.
경위들이 열이 되게 받아 있어.
아, 화나지. 열받아요.
왜냐면 이 사람들이 한두 번이 아니니까 다 알아. 보니까 계속 이렇게 째려보고 있더라고.
음.
그러다가 이제 막 변호인 측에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 하잖아. 그럼 얘네들이 막 웃으면서 박장대소를 해줘.
음.
특검 야유하면서.
그렇죠.
그러면 이제 경위들이 막 이제 너 딱 걸렸어 하고 막 제지하려 그래.
음.
그러면 내가 진짜 열받은 게 김용현 변호인 측에서 아까 그 감치됐었던 뭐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왜 시민들을 괴롭히냐고 재판부에 그렇게 하니까.
매번 해요, 그 소리를.
근데 웃긴 게 이, 이진관 판사처럼 못하는 판사들이 많은 거야 지금.
음.
휘둘려가지고. 그러니까 판사가 제지 명령을 못 안 하니까 경위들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 자기들이 뭐 이 사람들 감치 명령할 수도 없고.
그렇죠.
그러니까 얼굴인 열이 엄청 받아 있는데 뭘 할 수가 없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런 플레이들이 계속돼 왔어. 그래서 내가 오늘 이 감치 <laughs> 이 결정이 너무 좋았다고.
그렇죠. 이 이진관 판사가 판사들한테 말을 거는 것 같습니다.
음.
야, 이런 식으로 똑바로 해. 라는 말을 보여준 거예요.
보여준 거지? 야, 이거 우리 방송 본 거 아니야 이거?
그 제 생각에 우리 이진관 판사님은 셰프로 따지면 미슐랭 쓰리 스타입니다.
<laughs> 아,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 이렇게 맛있게 요리를 해요. 이 지귀연 판사는 좀 심각합니다.
포스타 없나? <laughs>
똑같은 재료 윤석열, 김용현 가지고 제대로 소송 지휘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 이진관 판사의 이러한 재판 소송 지휘를 지귀연이 좀 배워야 됩니다.
내가 그래서 오늘 스픽스 나갔을 때 낮에 내 성격에 안 맞게 좀 세게 얘기하고 왔어요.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나는 이게 무거운 양형의 중형이 나올 것 같지 않다. 지금 분위기를 봤을 때.
음,
왜냐면 이제 결심 다 끝나고 십이월 되면 어느 정도 끝나잖아요.
그렇죠.
마무리가 되는데 지금 분위기를 보면 김용현 재판에서도 난리 쳤을 때 결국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얼추 이루어져 갖고 그냥 환희의 미소를 띄우고 있었거든.
어. 음.
저걸 보면서 재판부가 여기서 갑자기 저기다가 주-, 무거운 중죄를 때린다? 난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한성진 판사 말하는 거예요?
네.
어.
그런 것들, 그러니까 지귀연 재판부도 그렇고 한상진 재판부도 그렇고 이 상황에서 결과만 그렇게 한다? 난 웃으면서 타이르는 거 보고 이거 심각할지도 모르겠다. 이대로 가면 지금 집중해야 된다 그랬거든. 아, 그리고 내가 지금 그래갖고 막 경고하고 다니는데 오늘 잘했어, 잘했어.
음. 아, 좋습니다.